안녕하세요. 오월에 홈플랜테리어를 함께하게 된 위드플랜츠 대표 권지연입니다. 집안에 또 다른 봄을 불러오는 플랜테리어는 꾸준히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공간의 여백을 라이프스타일에 맞게 식물과 함께하는 것은 스트레스 해소는 물론 마음의 여유를 갖기 좋은 방법입니다. 오늘은 푸릇푸릇한 식물을 조합해 싱그러움을 극대화할 수 있는 작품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번 플랜테리어의 작품 컨셉은 유한킴벌리의 그린캠프가 진행되었던 강원도 횡성 국립숲체원을 테마로 하고자 합니다. 여름방학이면 항상 찾아오는 여고생 그린캠프는 숲과 함께 미래 여성 환경 리더의 자질을 길러보는 의미 깊은 대외 활동인데요. 평소 진로와 대학 입시, 성적 등에 대한 스트레스를 숲속에서 보내는 힐링 시간으로 해소할 수 있어 더욱 뜻깊은 기회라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숲을 형상화하게 될 친구들을 우선 하나씩 살펴볼까요? 오늘은 양치식물을 활용해 볼 예정인데요. 관리가 쉽고 싱그러운 모습 때문에 아주 오랫동안 실내식물로 사랑받은 식물들입니다. 먼저 프테리스 고사리, 아디안텀 고사리, 넉줄 고사리를 활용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식재를 위한 난석과 배양토, 멀칭을 위한 비단이끼와 화산석을 활용할 예정입니다. 이제 심어보는 시간인데요. 원활한 배수를 위해 난석을 깔아줍니다. 난석을 평평하게 깔아주고요. 배양토를 위에 한층 깔아줍니다. 이제 식물을 배치해 볼 건데요. 같은 고사리과 식물이어도 미세한 색감과 질감이 다르기 때문에 각 식물의 특징이 잘 돋보이도록 배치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 먼저 키가 크고 색감이 밝은 프테리스를 배치해 줍니다. 그리고 색감이 진하고 거미발이 특징인 식물을 옆에 배치해 주고요. 다음 잎이 작고 동글동글한 게 매력적인 아디안텀 고사리는 넉줄 고사리 옆에 배치해 줍니다. 고사리 중에서 상대적으로 잎이 크고 넓은 아비스 고사리는 진한 색감의 넉줄 고사리 옆, 그리고 여리여리한 느낌의 아디안텀 앞에 배치해 줍니다. 식물의 배치가 다 끝났으면 빈틈에 배양토를 채워주면 되는데요. 배양토는 영양분이 많은 흙이기 때문에 식물의 성장에 도움을 줘 많이 넣어줬어요. 빈틈에 흙을 다 채워주셨으면 이제 멀칭을 할 차례인데요. 어, 화산석과 비단이끼를 활용할 예정입니다. 화산석을 자연스럽게 보이도록 먼저 배치를 해주고요. 남은 곳에 비단이끼를 채워줍니다. 비단이끼는 사용 전 삼십 분 정도 물에 적셔주고 사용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이제 정면에서 보았을 때 균형이 맞는지 한 번 더 체크해 봅니다. 모두 끝난 후에는 뿌리가 잘 내리도록 물을 충분히 주는 것이 중요한데요. 흙이 전부 젖도록 물을 충분히 줍니다. 푸릇함을 한데 모은 오늘의 플랜테리어가 완성되었습니다. 보기만 해도 상쾌해지는 플랜테리어, 눈도 마음도 편안해지는 취미로 집안에서 숲을 느껴보세요. 취향에 맞게 식물을 대체 배치해보는 것도 개성 있는 작품을 만드는 팁입니다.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